자, 같이 한번 풀어보자. 4분 지났고 방금 전에 했던 3강의 2번보다는 얘가 조금은 쉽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이제 중간중간 어려운 포인트가 있기는 하니까 좀 보시면 우리 내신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내신 틱한 부분도 조금은 짚어볼게. 자, 여기 주어 동사 표시 한번 해보자. We must 주어 동사 표시해보자. 자, 그리고 여기 콤마 찍고 나서 여기 분사구문이거든. 근데 분사구문인데 특이하게 현재 완료랑 합쳐졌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부르냐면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불러. 자, 완료 분사구문은 어떤 개념이냐면, 자, 칠판 잠깐만 보자. 잠깐 보자. 자, 이 동사보다 쟤가 더 예전이란 뜻이야. 알 것 같지? 얘보다 쟤가 더 예전이기 때문에 완료 시제를 섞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그냥 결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여기서 분사구문은 때문에거든. 때문에. 근데 완료 분사구문이니까 과거 느낌을 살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뭐뭐 해왔기 때문에 라고 하자. 자, 내신 대비해야 되는 사람들은 완료 분사구문 같은 경우는 글쎄 내가 출제자면은 어법 문제 1순위거든. 저건 꼭 기억하자. 별표 쳐도 괜찮아 심지어. 그래서 뭐뭐 해왔기 때문에로 해석을 하는 완료 분사구문 나온 거 한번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밑에 하나 더 보면은 여기에 in order to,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 인데 의미상의 주어가 이렇게 들어갔어. 의미상의 주어. Capitalism은 자본주의란 뜻이지. 자, 이제 해석을 하면서 내용을 잡아봅시다. 그 단어가 밑에 써 있어. 무단 사용하다 라고 해서 발음도 어렵게 생겼지. Expropriated 이렇게 읽을 것 같아. So having expropriated resources from the natural world. 자연으로부터 자원을 무단으로 우리가 사용했기 때문에 뭐 하기 위해서 fuel, 이게 이제 연료를 공급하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이제 더 촉진하다 정도로 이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꽤나 일시적인 어떤 물질적 자유의 시대를 촉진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이제 물질적으로 잘 살기 위해서, 물질적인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자연을 막 이렇게 무단으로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회복시켜야 돼. 뭐를? No small measure of those resources를, 이거를 회복시켜야 돼. 여기서 여기서 no small measure of에 밑줄 한번 쳐볼래? No small measure of. 이것도 미리 좀 하면 좋았을 텐데 measure라는 단어가 우리 예전부터 많이 했던 단어인데 그 어떤 많은 양을 나타낼 때 measure이라는 말을 쓰거든. 어떤 양, 많은 양 이런 거. 그러면은 small measure of라는 말은 적은 양의란 뜻이야. small measure of. no가 들어갔으니까 적은 양이 아니란 뜻이지. 그러니까 적지 않은이라고 해석하면 딱 좋겠다. 적지 않은. No small measure of 적지 않은 이란 뜻이야. 다시, 다시 우리는 이제는 회복시켜야 돼. 적잖은 이런 자원들을 우리가 무단으로 사용했잖아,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제는 회복시킬 때가 온 거야. 그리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돼. 뭘? 한계를 받아들여야 돼. 그리고 그러한 관계의 본질적인, 그러한 관계에서의 본질적이라고 할 수 있는 discipline을 받아들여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여기서 limit와 discipline은 서로 비슷한 의미로 쓰였어. 그러니까 둘 다 한계 이렇게 해석하면 되기는 해. 그러니까 우린 한계를 받아들여야 돼. 지금까지 너무 써제꼈어. 좀 회복시켜야 되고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막 갖다 쓸 수는 없는 한계점에 도달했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돼라는 뜻인데 잠깐 빠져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 원래 discipline이라는 단어는 사전적으로 이제 검색을 하면 가장 먼저 튀어나오는 단어가 규율이라는 단어가 나오기도 하고 규율 아니면 훈련이나 절제라는 의미가 나와. 원래는. 그러니까 뭔가 좀 비슷비슷하지. 규율, 훈련, 절제, 뭔가 이렇게 막 다듬고 훈련하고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거든. 그래서 그 학생들이나 제자를 영어로 disciples라고 한단 말이야. 이 단어를 가지고 변형시켜서. 그러니까 훈련받는 애들이지. 절제를 배우는 애들이니까 학생이란 말이야. disciples가 그래서 만들어진 건데 맥락을 봤을 때 이거를 규율, 훈련, 절제라고 해석하면 말이 조금 이상해. 굳이 갖다 쓴다면 이제 절제라는 단어랑 limit랑 조금 비슷하니까 절제 정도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괜찮은 것 같아. Discipline, 절제, limit, 한계 비슷비슷하지? 비슷비슷하지? 그러니까 우린 그걸 받아들일 때가 된 거야 라는 뜻이거든. 자, 첫 문장에서 글쓴이가 뭔가 되게 묵직하게 던졌잖아. 그럼 적으면서 한번 읽어볼게. 우리가 물질적인 자유를 위해서 자연을 너무 무단으로 막 갖다 썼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회복시킬 때가 됐어. 자연을 회복시켜야 한다. 혹은 한계를 인정해야 한다. 자연을 무단으로 막 갖다 쓰는 이런 방식은 더 이상 안 돼 라는 한계를 인정해야 된다라는 말이겠지.
자, 계속 읽어봅시다. Until business does this. 자, 비즈니스라고 하면은 뭐 사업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고 회사, 기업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은데 단순하게 회복시키자에서 이제 하나 더 가서 이제 회사까지 끌어들이고 있어. 자, 기업에서 이걸 하기 전까지는, 기업에서 하기 전까지는 it will continue to be maladaptive and predatory 할 거래. 자, 또 어려운 단어가 나왔는데 adaptive라는 단어는 적응하는 거잖아. 적응하는. mal 붙이면 부정어야. 적응을 못한다는 뜻이래. predatory라고 하면은 이거 많이 봤지? predator라고 하면 포식자잖아. 그래서 포식하는 이란 뜻이거든. 자, 말을 자꾸 받아들여 보자. 비즈니스가 그걸 하기 전까지는 회사들이 그걸 안 하면, 회사들이 뭐 안 하면, 자연을 회복시키는 거 회사에서 안 하면 회사들은 지금 적응을 못 하는 거야. 뭘 적응을 못 해? 우리 회복시켜야 되는데 회사들이 지금 그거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라는 말을 적응을 못 한다라는 말로 표현을 했어. 자, 헷갈려 하지 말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적응을 못 해. 해야 되는 일을 안 한다는 뜻이지. 적응을 못 한다? 해야 되는 일을 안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회사들이 자연 회복시키는 일을 하기 전까지는 하고 있지 않다면 해야 되는 일을 안 하는 거야 라는 뜻이야. 그리고 포식하는 거지. 뭘 포식해? 자연을 잡아먹는 포식을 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사실 3학년 독해가 이런 게 어려워. 이런 단어들을 던져놓고 네가 알아서 이해를 해라. 이게 3학년 독해가 어렵지. 복습 꼭 하고. 위해서인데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언제 다가오는 세기에, 다가오는 세기라고 하는 건 글쎄 이거 20세기에 쓴 글인가? 그러니까 21세기에, 다가오는 21세기에 뭐 이런 말하고 싶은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다가오는 21세기에 자본주의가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변화시키는 건 뭐겠어? 이거겠지. 이게 변화지, 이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본주의는 충분히 인정해야 돼. 뭘 인정해야 되냐면 승리의 찬란한 기념비가, 자, 승리의 찬란한 기념비가 드리운다. 뭐를? 아주 어두운 그늘을 드리운다 라는 걸 인정을 해야 돼. 좀 천천히 가보면 <clears throat> 승리의 찬란한 기념비는 자연을 무단으로 사용한 걸 말하는 거겠지. 인간들이 자연을 무단으로 사용을 하면서 그거 가지고 물질적인 자유를 누린 걸 승리의 찬란한 기념비라고 쓴 것 같아. 자, 자연을 훼손한 거야. 자연을 훼손하면서 인간이 물질적인 이득을 얻은 거야.
인간 입장에서는 찬란하지. 우리가 이만큼 발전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근데 그 찬란한 기념비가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운다? 이건 뭔 소리야? 자연을 파괴했구나 라는 걸 글쓴이가 얘기를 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실상 정답은 나왔지. 정답 이따 얘기 한번 해볼 거고. 그래서 다음 거 읽어보면. 자, whatever possibilities business once represented, whatever dreams and glories corporate success once offered. 자, 내신 준비하는 사람들 체크하자. 자, 여기는 영작 준비하자. 영작. 3학년도 영작 나와. 서술형으로. 물론 서술형이 무조건 영작인 건 아니지만 영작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사실 시험 범위가 진짜 많거든. 진짜 100지문이란 말이야. 100지문. 못 외워. 우리 누적 테스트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그나마 가능성 있는 것만 골라서 외우고 들어가야 돼. 그거는 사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자, 해석도 한번 해볼게. Whatever possibility, 어떤 가능성을 비즈니스가 혹은 회사가 한때 나타내었든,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라고 하는 게 한때 어떤 가능성을 나타냈든, 어떤 꿈과 영광을 기업의 성공이 한때 제공했든, 다시 기업의 성공이 어떤 꿈과 영광을 제시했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해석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영작도 할 수 있어야 돼. 복습하면서 꼭 챙기자, 이 부분은. 자, 말 편하게 한번 해볼게. 자, 비즈니스라고 하는 게, 내가 사업을 한다라고 하는 게 과거에는 뭘 의미했든, 어떤 가능성을 의미를 했든, 그리고 기업의 성공이 예전에는 너한테 어떤 꿈을 가져다 줬든 이제 끝났어. 시간이 왔어. 시간이 왔는데, 밑줄 이렇게 치면 안 되겠다. 어떤 시간이 왔냐면 이렇게 꾸밀 거야. 이렇게. 뭐 할 시간이 왔어. 인정해야 되는 시간이 왔어. 뭘 인정해? Business as we know it. 우리가 알고 있는 것으로서의 비즈니스는 이제 끝났다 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때가 왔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즈니스는 이제 없어. 끝났어 라는 거를 인정해야 돼. 그러니까 단순하게 자연을 무단으로 훼손하면서 인간의 물질적인 걸 증가시키는 그런 방식은 이제 끝났어. 인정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똑같은 말이지. 한계를 인정해야 돼. 말이 반복되고 있지. 끝났어. Because 왜냐하면 it failed. 그거 실패했거든. In one critical and thoughtless way. 한 가지 결정적인 방식으로 실패를 했고 생각 없는 방식으로 실패를 했거든. 우리가 생각 없이 썼다라는 얘기를 이제 생각이 없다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 자, 점점 찍고 자, 이제 짜증나는 말이 하나 나올 건데, 자, honor이라는 단어는 원래 명예란 뜻이거든. 명예, 명사로는. 근데 동사로는 명예롭게 해주다, 존중하다라는 뜻이야. 명예롭게 해주다, 존중하다. 그러니까 여기선 좀 편하게 존중하다라고 해석하면 좀 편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미리 얘기를 하면 secure and connect가 지금 병렬이 돼 있거든. connect는 연결하다는 뜻이잖아. secure도 연결로 쓰였어. 그러니까 secure and connect를 연결하다라고 해석하자. 밑에 단어 보니까 secure를 뭐 묶어놓다라고 뜻이 나오는데 사실 같은 말이지. secure and connect는 그냥 같은 의미로 연결하다라고 해석을 할 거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secure and connect A to B. 그래서 A와 B를 연결하다라는 뜻으로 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 세미콜론 콜론 있지? 여기부터 이제 해석을 시작을 해볼게. 진짜 생각 없이 실패를 했어. 인간들은. 인간들의 방식은 존중하지 않았어. 뭐를? 다양한 형태의 생명을 존중하지 않았어. 다양한 형태의 생명을, 생명은 곧 자연이야, 여기서. 다양한 형태의 자연의 어떤 생명들을 존중하지 않았어. 자, 근데 A와 B를 연결하는 생명의 형태 이렇게 가겠지. 자, 보시면 그 생명의 호흡과 피부와 심장을 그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호흡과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피부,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심장을 지구의 호흡, 지구의 피부, 지구의 심장과 연결하는 생명체래. 다시 its 생명체의란 뜻이야. 생명의, 생명체의 호흡과 피부와 심장을 지구의 호흡과 피부와 심장에 연결하는 이래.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자연 속에서 잘 살아가던 생명체들 말하는 거지. 내가 가지고 있는 호흡과 피부와 심장을 지구의 호흡과 피부와 심장에 연결한다는 얘기는 나는 이제 지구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람이다. 나는 지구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자연에서 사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괜히 어렵게 쓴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구에서, 자연에서 잘 살아가던, 자연에서 멀쩡히 살던 생명체들을 존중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 실패한 거야. 이제는 자연을 좀 회복시킬 때가 된 거고 우리 이거 틀린 방법이야 라고 인정할 때가 된 거야 라는 글이야. 끝났어. 자, 이제 정답 골라보자. 칠판 지울 동안 골라봅시다.
자, 정답은 5번인데, 자, 여기까지가 주어거든. 엄청난 사업 성공은 위협한다. 생태계를, 지구의 생태계를 위협한다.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정답 5번이고. 자, 쉬는 시간 좀 하자. 지금 24분이거든. 45분까지 쉬는 시간 하자. 카메라 좀 끄고 움직입시다.